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저는 테스트 서버 프리뷰에 들어와 있는데요. 프리뷰는 이제 테스트 서버가 열리기 전에 이제 스트리머나 이제 인플루언서들 또 이제 각종 관계자들에게 먼저 공개되는 버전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 공개될 테스트 서버 버전과는 또 다른 점이 있을 수 있으니 그 점 양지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신오퍼 오사입니다. 자, 특수 능력으로 탈론 팔 투명 방패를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에 설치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들고 다니면, 지금 앉아 있으면 상대 시점에서는 발끝만 보이게 되고 몸을 전체적으로 가리게 됩니다. 블리츠나 몽타뉴보다 오히려 몸을 많이 가려주는데요. 물론 몽타뉴 확장 방패를 피면 뭐 전체를 가려주지만 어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걸어가면서 그냥 일반 방패처럼 사용을 할 수도 있고 그대로 걸어가다가 설치를 할 수도 있게 됩니다.
가보세요.
뭐 하나 둘 셋.
어, 막네.
아, 그냥 완전 방패네.
와.
데미지도 똑같이 입었어요. 완전히 그냥 방패네요.
아, 그래요?
예, 완전 그냥 방패네.
<laughs> 근데 오사가 더 좋다, 방패가. 이게 머리가 보호가 더 잘 돼요, 블리츠.
아, 그러네요. 안 보이네.
아, 블리츠보다 오사 방패가 잘 막아요?
네.
아니, 머리가 더 위로 올라가 있잖아요.
<laughs> 아니, 그럼 블리츠는 뭐야? <laughs>
어 블리츠 방패를 더 크게
어, 뭐.
이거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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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서로 안 그 앉아보시죠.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얘 방패는 머리 양쪽까지 막아주잖아.
어, 어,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근데 나는 안 막아준다니까?
그 정, 정
아니, 어깨도 막아줘요, 어깨도.
네, 어깨
정면.
어깨도.
어깨 쏘면은 데미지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여기 어깨 못 쏴.
안 들어.
어?
오!
난, 나 왜 죽는 거야 도대체?
<laughs> 왜, 어떻게 죽였어요, 거기서?
<laughs>
우와, 야, 머리가 보이는데 그죠?
대신 총을 못 쏘긴 하는데. 쏘지 마세요.
완전 그냥 방패병 컨셉이구나. 뭐 머리든 뭐든 마음대로 쏘고 싶은 대로 쏘고. 이런 식으로 총을 맞다가도 설치를 할 수가 있어가지고 바닥에 설치해 있는 걸 다시 회수할 수도 있고요. 안쪽과 바깥쪽에서 모두 보이는 투명 방패입니다. 트레일러와 다르게 총을 아무리 쏴도 총알 자국도 남지 않습니다. 블리츠는 유리에 총을 맞으면 총알 자국이 남는데 말이죠. 자, 지금 보시면 이 빨간색 부분이 있는데 이 빨간색 부분은 바깥쪽에서는 없기 때문에 쏴도 부술 수 없고 안쪽에서 총으로 쏘거나 근접 공격을 하게 되면 산산조각이 나게 됩니다. 자, 이 방패에 재밌는 점이 있는데요. 바로 바리케이드를 바로 부수면서 바로 부수면서 설치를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리케이드를 직접 부수지 않고 상대가 모를 때 갑자기 바리케이드가, 이제 방어팀 입장에서는 갑자기 바리케이드가 오사의 투명 방패로 교체가 된다는 거죠. 설치하는 동안 총도 맞지 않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서 안쪽에 있는 인원을 견제할 수도 있고요. 재밌는 점은 영레펠 상태에서도 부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총에는 부서지지 않지만 근접 공격을 맞으면 이제 뭐 방탄 카메라, 이브라이 등등이 깨지는 것처럼 이렇게 금이 가면서 안쪽이 보이지 않습니다. 서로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이후부터는 안쪽을 보고 싶으면 방패를 사출을 해야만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페이스를 누르면 침투합니다가 떠 있습니다. 그래서 방패를 이런 식으로 보이지 않게 해놓은 다음에 방패를 부수면서 진입하는 방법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근접 공격으로는 금방 가지만 이런 식으로 레펠 진입을 하게 되면 바로 부수면서 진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를 깜짝 놀라게 하는 그런 전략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딱 설치를 해놓고
어, 뭐지 이거?
네, 들어.
창문을 깨놓으면 어?
들어. 어?
뭐야, 그냥 깨지면서 침투가 되네?
네, 맞아요. 찍었어요.
죽으셨네? 자, 이제 이렇게 설치를 하고 차고 이 층으로 진입한 뒤에 설치를 한 뒤에 동쪽 인원이 있는지 아니면은 서버의 안쪽에 인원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이제 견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빠르게 거울을 깨고 공격하는 방법도 사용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역시 투명 방패이기 때문에 상대도 공격할 수 있다는 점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젯으로 연막탄이 있기 때문에 연막탄을 활용한 전략은 어떤 것이 있느냐. 예를 들면 뭐 여기가 해안선 직원 출입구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제 이 안쪽을 사이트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냥 들어가서 사이, 방패를 설치하기는 좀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연막을 뿌려놓고 방패를 설치하고 연막이 사라졌더니 방어팀 입장에서는 연막이 사라졌더니 짜잔, 이동식 방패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라는 상황을 연출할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손잡이가 있는 안쪽에서만 회수가 되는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버튼, 이 버튼이 있어야 이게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 반대편에서는 회수가 되지 않습니다. 차근차근 사이트를 먹어 나가는 그런 방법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상대를 밀어내고 밀어놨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 방패를 설치해서 밀어낸 뒤에 사격을 하는 그런 방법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폭발물, 충격 수류탄 등의 폭발물, 이동식 방패와 동일한 메커니즘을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방어팀이 충격 수류탄을 던지면 어, 완전히 부서지게 됩니다. 금이 가는 게 아니라 이제 금이 가는 건 근접 공격에 한해서만 금이 갑니다. 이제 이렇게 방패를 들고 있다가 뭐 빠르게 집어넣고 총을 꺼내드는 그런 방법을 또 생각을 하고 계실 텐데요. 이게 약간 delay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막으려고 한 듯이 delay가 있기 때문에 그걸 빠르게 하긴 좀 어렵습니다. 상대가 다른 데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면 그렇게 하는 건 어렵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방패병과는 이제 공격성에 차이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다른 방패병처럼 뛰거나 하지만 않습니다. 뛸 수는 없습니다. 방패병들은 이제 보통 방패를 들고도 뛰잖아요. 근데 뛸 수는 없고요. 이런 식으로 일반 걷는 속도와 동일하게 걸어지고요. 느리게 걷는 것도 가능하고 앉는 것도 가능합니다만 이런 곳을 뛰어넘기는 안 되네요. 이제 vault라고 하죠. 뛰어넘기는 안 되네요. 스페이스가 안 됩니다. 블리츠보다 잘 막아요.
대박. 설치돼. 여러분 설치돼.
한번 해보세요.
우와.
와, 노란색.
오우 쉣. 아, 이게 강화벽을 파고 들어가는 소리가 나오네요.
아, 그리고
음.
아, 피할 수 있네.
강화벽에 구멍이 뚫려서 피킹 구멍으로 생기나?
어, 그러면은,
아, 피킹 구멍은 안 생기네.
안 보여요. 칼리처럼.
아, 칼리처럼이네요.
그러면은 활성화되는 시간에 부실 수 있는.
네, 한번 더 한번 해보실래요, 퓨즈?
어? 한번, 한번 해볼게요.
부실 수 있진 않을 것 같은데, 강하게.
어.
아, 아, 그러네.
한번 쏴보세요. 그거 뚫을 때.
아, 이거 사기다. 아예 못 부수네.
어, 안 되는구나.
근데 피할 수 있지 않을까요? 소리 듣고?
음, 음, 음.
피할 시간 충분히.
소리 듣고 피하는데 이제 가짓은 다 부서지고 밴딧 트릭을 하려면 해야 되겠네요. 네, 지금 보시면 일반 나무벽에는 이전과 동일하게 빠른 속도로 사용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이큐 스마트 핑 변경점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투시가 돼서 아이큐가 감지할 수 있는 건 똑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면 오른쪽에 칠 미터의 어, 기본 카메라가 있다라고 해서 이걸 핑을 찍게 되면 이런 식으로 직접 핑을 찍지 않아도 안쪽에 있는 가젯이 찍히게 되는데요. 어, 이렇게 그냥 이 상태에서는 오른쪽에 아무것도 뜨지 않지만 이렇게 가젯에 갖다 대면 탐지가 되면서 이 상태에서 찍게 되면 Z로 핑을 찍게 되면 이런 식으로 탐지가 됩니다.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네, 지금 보시면 트위치가 일반 드론을 가지고 준비 시간을 시작을 하죠.
Ten seconds to go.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자, 트위치 이제 플로레스는 왜 일반 드론이 두 개가 있고 라테로 드론도 네 개가 있는데 트위치는 일반 드론이 없느냐라는 의견에서 시작이 된 걸로 알고 있고요. 이제 이 말은 뭐냐? 결국 준비 시간에 가젯을 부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거를 과연 단점으로 생각할지 장점으로 생각할지는 어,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겠습니다만, 일단은 준비 시간에 뭐 상대가 가젯 설치하는 걸 기다렸다가 부순다거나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기본 카메라 부술 수는 없기 때문에 그에 대한 어, 이점도 사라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준비 시간에 이런 카메라를 부술 수가 없으니까 그에 대한 어, 단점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일반 드론은 하나예요. 일반 드론 하나, 트위치 드론 두 개입니다. 그리고 트위치 드론 두 개에 트위치 드론의 변경점이 생겼는데요. 바로 점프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일전 같은 경우는 이제 차고 이 층 만약에 들어가게 되면은 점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드론 구멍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는 점프가 가능하기 때문에 점프를 해서 들어갈 수가 있죠. 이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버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점프가 가능하다는 이점이 상당히 크기 때문이죠. 점프를 하면서 가젯을 풀 수도 있고 이제 방어팀의 공격을 피할 수, 피하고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슬래지의 보조무기였던 에스엠지 십일이 삭제되었습니다. 이제 예전에 대처는 왜 에스엠지 십일이 없냐라는 말을 들었었는데 오히려 슬래지를 슬래지가 갖고 있던 에스엠지 십일을 뺏으면서 예, 둘이 동등해졌다고 볼 수 있고요. 이제 슬래지 같은 경우는 저는 원래 좋은 오퍼였기 때문에 에스엠지 십일이 사라져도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역시 불만을 가지신 분들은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오사의 가젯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서마이트 총과 피디더블유 나인 자칼의 에스엠지죠. 자칼의 피디더블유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한번 봅시다. 어코그 이 배율, 이 점 오 배율과 이 배율을 가지고 있고요. 피디더블유는 자칼과 동일하게 일 점 오 배율까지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 각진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빠른 조준을 통한 교전이 가능하겠죠. 보조무기로는 피엠엠을 가지고 있고 연막탄과 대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적으로 이제 뭐 수류탄이나 그런 폭발류가 없기 때문에 엄청난 강력함을 가지진 않지만 가지적으로 충분히 유틸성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핀카에게 현재 수류탄이 다시 돌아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 수류탄이 사라지면서 핀카의 장점 중 하나인 뭐 강력함 그런 것이 좀 사라졌었는데 이번에 수류탄이 돌아오면서 그 면모를 다시 보여줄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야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야나를 확인해 보면 자, 에이알엑스의 이 점 일 점 오 배율, 이 점 오 배율 어코그가 사라졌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노마드 같은 경우는 있을 거예요. 노마드 같은 경우는 에이케이의 일 점 오 배와 이 점 오 배가 있고요. 에이알엑스의 역시 이 배율과 이 점 오 배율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야나는 이제 그동안 굉장히 강력한 오퍼레이터 곤식스와 수류탄의 조합으로 굉장히 많은 방탄 가짓을 파괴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 에이알엑스의 어코그가 사라지면서 일 점 오 배율이 되었고, 사실 에이알엑스 일 점 오 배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아, 그리고 지삼십육 씨는 아예 고배율이 사라졌습니다. 이 배율, 일 점 오 배, 이 점 오 배 다 없습니다. 이제 이전에 이 배율이 있었죠. 이제 이렇게 무배율만 갖고 갖게 되면서 이에 대한 공격성이 많이 떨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에이알엑스를 좀 더 사용하게 되는 경우도 생기지 않을까 싶네요.
아, 잘 보이네.
시꺼매서 뭐, 뭐 지나치려다가도 빛이 나니까 안 보, 못 볼 수가 없다.
아, 우리 팀은 안 보인다, 잘.
이거는 진짜로.
네, 아주 반짝반짝해서 무조건 좋겠네.
Hiding spot이 이제 거의 힘을 못 쓰겠네요. 정말 그냥 감쪽같이 숨는데 아니면은.
여기 한 번만 <laughs> 저도 저도 한 번만 볼 수 있게 들어가
그 몸 구겨놓고 들어가 있는데?
예예예. 예, 예.
주실 수 감사합니다.
제가 원래 숨을 때 이렇게 숨거든요.
아. 어 근데 이러면은 너무 잘 보이네요.
아, 여기서 너무 많이 당해봤어.
진짜.
그러니까 지금 제가 제, 제 모습을 드론으로 보면은 솔직히 모르고 지나갈 수 있을 정도인데,
네.
저 적군이 봤을 때는 반들반들하니까.
예, 적군이 봤을 때는
음, 음.
거의 숨은 다음에 좀 더 오른쪽을 보셔야 돼요. 좀 더 오른쪽, 좀 더 오른쪽.
오른쪽이요?
네, 그, 예, 약간 그렇게, 그렇게 숨어야지 이게 몸이 최대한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거 줌하면서 보면
아.
근데 이렇게 숨어도 지나가다가 뭔가 빛나는 게 보여서 보일 것 같아요.
모르겠는데?
심지어 여기서 봐도 뭔가 보여.
반짝반짝해요.
예, 좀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
Op four has located a bomb.
어? 데미지 안 들어온다.
You know what to do.
그죠?
예.
아, 그게 아마 괴롭,
투척물.
음,
괴롭히는 거 방지 패치가 된 것 같아요.
F,
아, 그러면은, 아, 아주 쏘는데.
상대팀한테 쏴도 그러나요? 그럼 아프죠 당연히. 총을 쏘시면.
이건, 이건, 이건 총이잖아.
저도 사람인데. 예.
나한테 쐈을 때는 데미지 달았거든요?
F.
상대방에게 해봐요.
쏴보세요.
아, 팀원 괴롭히는 걸 막았구나.
데미지 달아요. 데미지 달아요.
만 안 되네요.
어, 데미지 들어와요. 오 들어온다.
아. 떼죠. 이엠피 칼리한테 던져봐요.
오,
Op four found a bomb.
칼리한테? 칼리 어딨죠?
You must defend it.
칼리 여기 바로 앞에 있잖아요. 그러네. 아파 안 아파하네.
안 들어와요. 어, 데미지 안 들어요.
오,
아.
옆, 옆 사람한테 던져봐요.
예, 오 들어옵니다.
어,
음,
아, 예, 막았구나.
데미지 들어와요.
이거 빡치게 하는 거.
네, 그 괴롭힘, 네, 괴롭힘 방지.
<laughs> 빡치게 하는 거 막았네.
아야, 아.
칠십이, 일,
칠십, 칠십일? 다 킬 받으면
백팔십오.
안 늘어나죠.
네.
네, 백팔십오가 최대네요. 본인이 가진 체력에서 원래 시작한 체력에서 오십이 최대네요. 그러니까
어, 이거 원래 가진 체력이 백이십오잖아요. 그러면 백칠십오인데 오십으로 하면?
아, 제가 수학을 못해서 육십이네요. <laughs> 네, 육십이네요.
<laughs>
네,
저 플러스 육십까지만 이 제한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도 늘어나는 것도 엄청난데?
백칠십이 최대네요. 백칠십. 이하면은 백십, 무조건 육십. 무조건 육십으로 세팅을 해놨구나.
아.